히든 걸레받이를 시공을 한 현장입니다. 히든 걸레받이를 사용을 하실 때에는 단순히 목공 작업이라고 해도 목공 작업에만 집중을 하시면 안 되고요. 전공정이나 후공정을 잘 고려를 하셔가지고 이번 현장에서는 이 특별히 걸레받이를 이 랍스에서 나온 마이너스 몰딩 요거를 지금 시공을 할 건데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지금 걸레받이 부분 역할을 하는 알루미늄 재질로 된 걸레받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시공 편의상 가벽 벽체하고 만나는 부분에는 이렇게 엠디가, 엠디에프가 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그러니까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 위에만 엠디에프만 구 밀리미터로 십오 밀리미터 정도만 물려 있어요. 이렇게 나와요. 네.
네, 이렇게 제품 자체가 이렇게 나와서 어, 이 부분에다가 목공 본드 바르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부분에는 실리콘 도포를 해가지고 시공하시면 됩니다.
네. 네. 가벽을 치고 나서 히든 마이너스 몰딩을 많이 돌리긴 하는데 타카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십오 밀리미터 밖에 안 되니까 엠디에프 좀 밑에서 배어 나오는 경우가 좀 있죠.
이게 조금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평이 완전히 맞지 않고 이쪽에 힘을 가해가지고 고정을 하다 보면 아래쪽에 조금 뜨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렇죠. 이제 그 실리콘까지 칠하니까.
예. 예.
그랬을 때의 방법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조시장이.
예. 자, 어, 이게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요. 현장에 보시면 이런 한치각 쪼가리들 많이 돌아다닐 거예요. 요거를 그냥 글루건으로 해가지고 고정을 해서 꽉 눌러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글루건을 발라서 어느 정도 힘을 가해가지고 걸레받이가 벽에 딱 밀착이 될 수 있게 해서 글루건이 굳을 때까지 누르고 있으시면 됩니다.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요. 이거 간단합니다. 근데 이걸 한번 신경 이렇게 잔손이 가는 걸 한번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그럼요. 꼭 해줘야 돼요.
네. 네.
나중에 바닥 마감재를 할 때 만약에 떠 있으면은 바닥 마감재가 잘 맞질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딱 그 안에 실리콘 굳을 때까지 음.
음.
잡아주고 있어서 짱짱하게 시공이 됩니다.
보통 이 마이너스 몰딩을 하거나 그 바닥에 그 마루 까는 일들, 뭐 걸레받이를 일정하게 붙일 때에는 뭐 레벨기를 켜고 이렇게 하, 하죠. 하는데 레벨기가 그 어중쩡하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 요즘 레벨기가 밑에서 나오는 레벨기도 많이 나와서 그렇게 맞춰서 하면 되는데, 보통 이런 <laughs> 방법으로 쓰실 것 같으신데 레벨기를 그냥 바닥에 켜놓은 상태에서,
네, 이렇게 켜놓고 지금 한계치예요. 더 이상 레벨이 바닥으로 더 내려가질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쭉 파악을 해서 레벨이 어느 부분이 가장 바닥이 솟아 있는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어, 할 건데, 보통은 먹줄을 튀겨서 시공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판재 하나 이용해서 하는데, 가장 지금 이 부분 확인해 보니까 이쪽 부분이 가장 지금 레벨이 솟아 있거든요, 바닥이. 그래서 걸레받이를 갖다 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판재를 하나 갖다 대서 지금 걸려있는 레벨 위치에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 걸레받이와 맞닿는 부분에서 레벨기 걸리는 부분까지 이 거리가 그 맞는 레벨이 되는 거죠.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제일 높, 바닥이 제일 높은 면에서 지금 측정을 한 다음에 지금, 예, 지금 가대에다가 지금 표시한 곳이 이제 그 지금 레이저 레벨에 맞춰 가면서 이제 걸레받이 시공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예. 예.
바닥에 레벨, 아까 지금 조상시장이 표시한 곳에 맞춰 놨죠.
네, 여기 보시면, 예, 딱 맞고, 이제 이 부분에다 걸레받이를 딱 밀착을 시켜가지고 고정을 이렇게 하면은 기존에 가장 솟았던 부분하고 같은 레벨의 걸레받이가 시공이 되는 겁니다.
예. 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계속 이 레벨, 지금 측정이 된 그 레벨 갖고 계속 붙여 나가시면 되세요.
네. 쭉 이제 필요한, 시공이 필요한 부분을 같은 레벨로 시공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가벽을 쳐놓은 데다가 시공을 했는데도 밑에 부분이 지금 떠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살짝 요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보시면,
그렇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 위에서 밀착을 해서 타카총을 쏘다 보면 밑에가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가뜩이나 실리콘을 싸놓은 상태에서. 그러면 아까 했던 방법들, 아까 했던 방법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물론 밑에다 대타카를 쏘고 못으로 툭툭 치면서 시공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밑에 난방이 깔려 있으니까 아무래도 위험할 수 있어서 저는 글루건으로, 네. 그렇죠. 이렇게.
네. 이렇게 글루건으로 이제 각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착을 해버리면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밀착을 시켜가면서 또 이렇게 밀착을 시켜가면서, 네.
이쪽은
이렇게 되면 아까 밑에서 나왔던 부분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글루건으로 각재와 현장에서 쓰다가 남은 이제 각재하고 글루건만 이용하더라도 이렇게 방법을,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걸레받이 시공을 하다 보면 그 현장 바닥이 레벨이 차이가 편차가 좀 있어요. 좀 적게는 한 일 전 이내, 좀 심한 경우는 거의 이십 밀리미터 가까이도 차이가 나는 현장이 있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걸레받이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가공이 쉽지도 않고 그 다음에 휘지도 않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그거를 커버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부분을 보시면 이쪽 부분이 가장 바닥이 솟아 있어서 거의 틈이 없죠. 그리고 쭉, 예, 쭉 보다 보면 이런 부분은 좀 많이 벌어져 있고, 예.
거진 틈이 없네요. 네, 그렇죠. 가다가 이제 제일 낮은 부분이에요.
근데 이, 이거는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바닥재가 뭘 사용을 하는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이 현장은 지금 타일이 깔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서 조금 뜨더라도 바닥재가 이제 깔리면서 이렇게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 편차는 쭉 시공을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이제 바닥이 여기보다 더 내려가서 뭐 이십 밀리미터 이상 차이가 난다 그럴 경우에는 어 그거를 억지로 맞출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조금 가면서 좀 걸레받이를 약간 내리면서 시공을 하셔야 돼요. 그 레벨을 억지로 맞추기보다는 그 어느 정도 바닥재가 커버 될 수 있는 범위 내에 들어갈 수 있게 걸레받이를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이 히든 마이너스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직하고 수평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 마감을 생각하셔야 돼요. 마감. 이게 방통이 일정하게 친다고 그래서 완전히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현장 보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마감에 들어가는 사이즈만큼 방통 사이즈가 나와서 괜찮은데, 조 실장이 얘기한 거는 이제 가다가 삼 전 정도 차이 나는 곳을 그냥 뭐 우리 사-, 수직을 맞췄으니까 삼 전 정도 해도 되겠지 뭐 우리한테는 잘못이 없으니까 이렇게 <laughs> 하시면 안 되신다는 얘기예요.
이제
예, 최대한의 마감을 생각해서 이제 유두리 있게 조금 올리고 낮더라도 수직 웬만하게 유두리 있게 보셔서 시공을 하셔야 돼요.
네, 이 부분은 마, 만나는 부분은 어찌됐건 퍼티를 채워가지고 후공정에서 페인트든 필름이든 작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약간 간극이 있는 건 어느 정도 용인이 됩니다. 근데 이 바닥 부분이 너무 떠버리게 되면 바닥재를 깔고 나서도 걸레받이하고 벽, 가벽 사이에 틈이 보이게 되면은 이게 실리콘 처리하기도 굉장히 난감하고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잘 주의를 하셔가지고 마감재가 뭔지 잘 고려를 하셔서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오랜만에 어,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어떻게 유익한 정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목수수첩의 조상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자주 나올 수 있는 거 맞아?
예. 예, 자주 나오죠. 자주 나오죠.
자주 뭐 맨날 전주 가면서 왜.
아니, 뭐, 일은 열심히 하니까요. 그래서. <laughs>